예, 안녕하세요. 경창 연무기, 지금 보시는 거는 경창 연막기, 예, 과거에 이제 후지카라고 업체에서 판매해주는 경창 연막기 KCM-3000S라는 모델입니다. 이 기계 수리 의뢰가 나왔는데요. 기계 상태가 보시면 일단은 시동 버튼 누르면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자, 이거는 보통 상담 전화가 많이 오시면 말씀하시는 게 충전기를 찾으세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충전기는 암페어 수가 세기 때문에 급속으로 이제 충전 가능한데, 충전기를 꽂아서 아무리 어떻게 하시더라도 이렇게 충전이 안 돼요. 이렇게 지금 충전된다 그러면 적색 램프로 바뀌어야 되는데 아무 반응이 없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또 이제 시동 버튼 누르는 분 계십니다. 충전기 꽂은 상태에서. 자, 소리 들어보시면 아주 미세하게 들려요. 이 정도 볼테이지 암페어로는 시동이 안 걸려요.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문제가 생기는 게 휘발유통 안에 이물질이 많이 생깁니다. 지금 제가 청소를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안 보이겠지만 쓰레기통에 보시면 이제 막 이런 끈적인 그런 액체가 막 유출됩니다. 자, 요거는 휘발유가 눌러붙어서 이제 타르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런 안 좋은 휘발유 사용하시다 보면 엔진 기화기 쪽에 이제 카본이 많이 껴요. 이렇게 새까맣게 카본이 보이죠. 이것까지 다 청소해야지만 기본적으로 수리를 들어갈 수 있는 상태로 이루어집니다. 네, 오늘 첫 촬영이라서 이제 조금 서툴 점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 앞으로는 종종 이렇게 수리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유튜브 방송을 할 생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저께 이제 소비자분께서 전화가 오셨는데 기계가 시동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저는 기계를 수리할 때 보통 사진을 찍어서 소비자분들한테 이제 컨펌 아닌 그냥 이렇게 약이 분사됩니다 라고 이제 확인차 사진을 보내드리는데, 그 소비자분한테는 제가 사진을 안 찍어서 보냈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조금 억울한 면도 있고, 수리를 하고 있는 영상인데요. 지금 엔진 쪽에 이제 오링을 바꿔 끼웠습니다. 이렇게 오링이 원래 있던 게 눌러 붙었더라고요. 기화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링을 바꿔 끼고 있는, 바꿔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제 꽃잎 밸브가 있습니다. 이제 꽃잎 밸브는 8개 구멍이 다 밀착되어 있는 그런 걸 확인하시고요. 어떻게 확인하시냐면, 자, 이제 조립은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밀착을 잘 하시고 이걸 살짝 들어가지고 이음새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보통 또 이제 자가수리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제 장착하시는 분 계세요. 누구라도 이제 실수는 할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항상 반드시 요거 총알처럼 생긴 게 상쪽으로 위로 이제 향하게끔 장착을 하시고요. 여기 이물질 있는 거는 에어로 틀어주시고요. 예전에는 저희가 기계 판매했을 당시에는 꽃잎 밸브를 자가 수리 못하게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지금은 영상도 발전돼서 이제 이렇게 수리 영상도 보내드리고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자가 수리를 할 수 있게끔 제가 공구를 다 드리는데, 예전에는 이걸 못하게 했어요. 너무 거꾸로 조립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화기 캡을 잠글 수 있는 툴도 같이 드립니다. 이제는 낱개로 구매하실 때는 좀 제가 돈을 받고 판매를 하지만, 보통 이렇게 툴을 이용해서 잠글 때 이렇게 헛돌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보통 제가 하는 수리법은 연료 노즐을 먼저 기화기에 장착해서, 자, 어느 정도 장착을 한 다음에 요거를 잡고 뭉치를 잡고 이제 같이 장착을 이렇게 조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밀착을 시키게끔, 이걸 밀착을 안 시키면 이제 누유가 발생되겠죠. 이렇게 꽉 잡고 그러니까 이렇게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연료 노즐을 교체를 안 했는데 교체를 해야 돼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노즐 구멍은 0.35 사이즈인데요. 보통 이 정도 상황이면 교체를 해야 됩니다. 청소를 할 수는 있지만 이제 보통 저희가 구매했을 당시에는 굉장히 가느다란 삐삐선을 제가 드릴 거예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삐삐선이 아직 없네요.
뒤에 이제 부속 같은 게 많이 지저분하게 있습니다. 삐삐선을 이렇게 드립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삐삐선을 드리면 삐삐선을 가지고 이게 노즐에 이제 살짝 이렇게 넣어 가지고 청소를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제가 잘 안 보여서 이제 이렇게 흉내만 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런 노즐 같은 경우에는 교체를 하는 걸로 제가 많이 권유를 해드립니다. 자, 연료 노즐을 교체하고 이제 기화기 본체에 이제 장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장착하실 때 보통 나사로 생각하시고 뭐 작동하시는 상관없는데, 지금 보시면 금방 보셨는가 모르겠는데 이게 수직으로 이렇게 장착한 게 맞는데 이게 반 바퀴 더 돌아갑니다. 근데 반 바퀴 돌아가서 다시 수직으로 장착을 하는데, 여기서 스톱이 되면 다행인데 스톱이 안 되고 더 돌아가는 경우에 보통 소비자분들은 이게 문제가 있다 생각을 하시는데 문제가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이거를 꽉 조은다고 해가지고 뭐 기기가 더 작동이 잘 되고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이제 이거는 그냥 저희가 이제 사출 제품 만들다 보면 약간 유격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당부의 말씀은 테프론 테이프를 절대 감아주지 마세요. 수리 오신 경우에 테프론 테이프가 감겨 있을 경우에는 그 테프론 테이프가 이 기화기 안쪽에 들어가서 꽃잎 밸브와 꽃잎 밸브 간격에 그리고 점화 플러그 간격에 문제가 생기는 그런 고장을 또 일으킵니다. 사실 그거는 소비자 과실이죠. 자, 그리고 점화 플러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점화 플러그는 19mm 스파너가 필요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는 이제 예전에는 그 챔피언 거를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 보쉬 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챔피언 플러그가 국내 게 있고 이제 미국 제품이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시중에 지금 어떤 잘 유통이 안 되고 있어 가지고 제가 보쉬 거로 바뀌었고요. 예전 거는 챔피언으로 돼 있는데, 지금 이거를 왜 풀어서 제가 보여드리냐면 옆에서 제가 확인했는데 크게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차피 지금 제가 이 방송을 시작했는데 이거는 정말 꼭 말씀을 드리고 제가 <laughs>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은 아주 중대한 상황인데, 보통 저희는 이제 인터넷 판매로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지금 후지카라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지만 이제 예전 OEM으로 제가 판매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업체가 이제 판매만 하고 AS는 잘 안 되는 업체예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 이제 예초기 수리하는 곳이나 이제 톱 뭐 그리고 이제 엔진 수리를 하신 곳에 가게 되면 점화 플러그를 먼저 확인하세요. 그런데 차이점이 뭐냐면 이렇게 물론 때가 많이 묻어 있네요. 요 간극이 벌어져 있어요. 간극이 보통 2mm 정도 벌어져 있어요. 이제 지금 점화 플러그 여기 있네요. 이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점화 플러그는 보쉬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쉬 거 이제 정품을 뜯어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간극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사용해요. 벌어져 있죠. 그래야지만 시동이 잘 걸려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간극을 벌려주면 되죠. 그러니까 정확한 치수를 재기는 뭐하니까 이제 눈대중으로 제가 맞추긴 한데 벌려줘야지만 시동이 잘 걸립니다. 반드시 벌려주셔야 돼요. 노기스나 버니어 클리퍼가 있으면 한 2mm 정도 확인하시고, 지금 잘 안 풀렸는 게 이제 제가 본드를 발라놓네요. 예전에는 이거 너무 막 많이 풀어가지고 이거를 반대로 이제 좁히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거 못 풀게끔 저희가 본드를 발라서 생산 출고했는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물론 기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제가 본드를 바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요게 2mm 정도 반드시 간극을 벌려서 작동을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제가 연장을 지금 100% 다 정리를 안 해놓고 급하게 촬영하다 보니까 좀 서툴게 작업 중인데, 그게 아니라 이제 보통 이런 툴로 사용하면 금방 되겠죠. 네, 됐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저희가 사실 인도에 수출하기 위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제품 길이를 보시면 이렇게 눈뜨고 봐도 이제 굉장히 작은 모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수출이 단종됐죠. <laughs> 수출 바이어에게 이제 대응을 잘못해서 그런지. 그러니까 동남아 쪽에는 체구가 작다 보니까 이제 작은 기계를 선호하시더라고요. 근데 작은 기계는 좋은데 성능이 또 센 걸 또 원하더라고요. 이제 사실 지금 같은 성능이면 수출도 다시 한번 해볼 만도 한데 예전에는 뭐 세지를 못했습니다. 자, 오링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제 여기에 오링, 적합한 오링을 잘 못 찾았는데 지금은 이제 불소 수지의 오링을 장착해서 약간 변형을 덜 오게끔 장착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기미를 해서 쪼고요. 그리고 고장이 제일 많이 나는 게 요거 체크밸브. 지금 카메라에 보시면 두 개밖에 없는데 사실 하나 더 숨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있습니다. 좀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거는 체크밸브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인데 체크밸브 교체하시려면 약제통 뚜껑도 열어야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배터리가 방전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배터리까지 같이 교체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호스를 이제 탈부착할 때 빼고 꼽고 할 때 저는 이 가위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이게 물론 잘 안 빠진 경우 생겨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제가 가위로 해서 살짝 살짝 건드려서 이렇게 빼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자, 회색 사각짜리가 이제 이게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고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체크밸브 되어 있습니다. 체크밸브 방향은 항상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휘발유통 들어간 거는 방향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체크밸브는 이쪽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각각 역할이 있긴 한데 에어 방향을 한쪽만 가게끔 그런 역할이고, 기계 내부에 상당히 먼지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 콤프레셔가 약간 무리를 받습니다. 콤프레셔 수리 방법은 일단은 팬을 작동해 보겠습니다. 소음이 조금 발생될 거예요. 여기가 이제 에어가 들어가서 작동해서 에어를 발생시키는 그런 DC 콤프레셔입니다. 그러니까 카본 브러쉬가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blower의 윤활 성분이 마모될 경우에는 작동이 잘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숨구멍에다가 WD를 갖다가 좀 뿌려줍니다. 그래서 윤활 성분을 조금 더 첨가하는 거죠. 배터리는 이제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배터리가 사실 기계 설계상에서 보면 좀 사실 탈부착이 좀 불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설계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어떤 변경하기는 사실 힘들고요. 저희가 부속은 아니 저기 연장은 안 드리는데 여기서 필요한 툴은 13mm 아니야 13mm 아닙니다. 8mm 스파너입니다. 8mm 스파너하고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이제 잡아준 상태에서 8mm 스파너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볼트가 빠지겠죠.
화면이 좀 흔들린 걸 양해 바랍니다. 이게 지금 새로 샀는 스트립으로 촬영하는 중인데 약간 첫 촬영이다 보니까 이제 화면이 좀 흔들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아직 견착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배터리는 하부에 볼트를 빼고도 장착할 수도 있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하부 걸 안 빼고 그냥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자가 수리 하시는 분들은 배터리를 이렇게 장착하시는 분 계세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장착하시는지. 저는 일단 표준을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커넥터 단자를 꼽기 유리하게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지금 상황에서도 사실 커넥터 단자를 찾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전선이 이렇게 얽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데도 왜 그렇게 장착하시는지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전선 처리가 잘 안 돼서 이제 빨리, 빨리 이제 저기 장착을 했고요. 자, 시동 버튼 눌러 볼게요. 약간 탁한 소리가 나네요. 이게 먼지가 많이 끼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에어 콤프레서에 이제 청소를 한번 더 해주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한 번 더 이제 WD를 뿌려보겠습니다. 구분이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더 부드러운 소리 날까? 그런 소리가 좀 나게 돼 있습니다. 약통 조립은 역순으로 합니다. 그 전에 중요한 상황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거를 열었을 경우에 체크밸브를 한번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체크밸브가 이쪽 부분에 고장이 많이 생깁니다. 어떤 고장이 생기냐면 약재가 많이 넘어가서 체크밸브에 기름이 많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보통 교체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 연료 밸브, 저기 시동정지 밸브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에어로 한 번 더 청소를 하게 되면 에어라인 쪽에 이제 이물질 같은 게 다 빠지죠. 체크밸브입니다.
체크밸브는 저희가 판매할 당시에는 하나씩은 서비스로 드리니까요. 요거는 소비자 가격으로 소비자한테도 판매를 하니까 여기 이 영상을 보시고 직접 자가 수리하실 분들은 공장에 주문하시면 발송이 가능하고요. 자, 이제 약통 조립 방법은 역순인데 이 호스를 먼저 꽂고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조립하기 힘들어요. 최대한 밀착시켜서 클립을 끼운 상태에서 볼트를, 신주 너트를 끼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약통 고정하는 볼트는 장착을 안 한 상태에서 테스트 들어갑니다. 자, 호스를 꽂을 때 이제 약간 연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열선 히팅을 해서 호스를 약간 무르게 만든 상태에서 장착을 합니다. 너무 많이 열을 주게 되면 쭈그러들 위험이 있겠죠. 사실 저희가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이게 클립이 역할이 뭐냐고 이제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사실 이런 민자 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홈이 나와 있는 이런 부속 같은 경우는 사실은 클립 필요 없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날씨가 따뜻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겨울철에 제작할 경우에는 호스라는 게 이제 빨리 경화가 돼요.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사용하시다 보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 이게 히팅을 하다 보면 이게 연성을 만들어서 장착을 하다 보면 이게 늘어지는 건 있는데 수축이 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여름철 생산할 때하고 겨울철 생산할 때하고는 조금 요 클립을 더 쓰고 덜 쓰고 차이가 조금 있어요. 이 사용자분께서는 사실은 이 부분이 깨졌다고, 부러졌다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요게 이제 원래 원형인데 부러졌다 그래서 요걸 교체를 원하셨고요. 제조 연마다 이제 조금씩 부속이 틀립니다. 이게 요게 표준 아니고 이제 맞춤식으로 이제 기계마다 조금 틀리니까 요거는 사실은 공개하기 좀 어려운 부분인데 일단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해서 휘발유 넣고 작동이 되는지 1차 테스트 해보고, 1차 테스트만 통과할 수 있는 기기가 있는 반면에 2차, 3차, 4차, 5차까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고장 원인을 좀 찾아나가는 편입니다. 오래된 기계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거는 생산 연도로 봤을 때는 물론 지금 현 주소하고 똑같지만 한 5년 내외에서 후지카 마크를 안 단 지는 한 3년에서 아니 4년에서 5년 정도 되니까 보통 연식을 그렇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휘발유 주입하겠습니다. 자, 휘발유통에 휘발유를 주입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휘발유통을 한번 봐드릴게요. 자, 상부에 뭐 등유로 적힌 거는 뭐 의미 없습니다. 일단 휘발유를 넣으면 휘발유통이니까요. 자, 좀 사이즈 작죠? 이게 10리터짜리입니다. 반말짜리. 시중에 뭐 5,000원 미만으로 판매한 건 알고요. 왜 이거를 먼저 보여드리냐면, 휘발유를 자주 구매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어떤 농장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이 기계 사용 시간이 뭐 크게 많지 않습니다. 여름철에 잠깐 사용하다 보니까 오래된 기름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때그때 좀 신선한 거, 유증기가 많은 거를 사용해 주시면 시동이 잘 걸립니다. 그래서 수리를 잘 해드려도 시동이 잘 안 걸린다는 분들은 휘발유를 먼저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기계를 테스트할 때는 여기서는 기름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물로 사용합니다. 자, 지금부터 테스트 들어가게 되면 약물을 이제 밖으로 빼내야 되기 때문에 송풍 팬을 작동시키게 되거든요. 그러면 소음이 좀 발생될 거예요. 약통 뚜껑은 딱 밀봉을 합니다. 꽉 조은 상태에서 시동 걸어야 돼요. 자, 송풍 팬이 작동되고요. 자, 시동 거는 방법은 여기 밸브가 있는데요. 밸브 정지 상태에서 시동 버튼을 1초 간격으로 3번 눌러봅니다. 그럼 빵빵빵 소리 납니다. 이것을 반드시 확인한 다음에 시동을 올리신 상태에서 시동 버튼을 이제는 길게 눌러볼게요. 자, 요 기기 같은 경우는 초기 노킹 현상 불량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운 좋게도 두 번 만에 시동이 걸리네요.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조금씩 손봐야 될 부분은 요거를 약간 수정 좀 해주고요. 최종적으로 출고할 때는 볼트 다 끼우고 그리고 충전을 완충하고 나서 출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 그리고 물을 넣는데 왜 연기가 나가냐고 생각하시는데 바닥에 조금의 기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름이 나가고 나서 물이 나가는 현상입니다. 이상합니다.